김건희 특검에서 처음에 김예성에 대한 영장, 압수수색 영장이 세 차례나 김예성 관련 기각됐다는 언론 보도 봤거든요.
네, 기각됐죠.
그런데 김건희 특검법에는 김예성 관련한 사건이 수사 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련 인지도 가능하고 대통령의 지위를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한 얻은 경우에는 김건희 특검법 수사 대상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법원에서 그것을 굉장히 엄격하고 좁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것을 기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후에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하니까 김예성에 대해서는 또 체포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네.
그래서 법원에서도 이 사건이 국민적 관심이 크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계속 그 법원이 과연 제대로 정당하게 판단하지 않으면은 국민들이 분노하거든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앞으로 영장을 내야 됩니다.
맞아요.
사령관이나 해병대 사령관이나 그 각각의 특검에 매우 중요한 연결고리인데 기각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수사를 못해서 그 기간이 넘어가 버리면 사실은 그 내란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역사에 묻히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어떻게 해, 이거.
죄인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법부는 그 책임 감당해야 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그거는 말해봐야 우리가 어떻게 강제할 수 없는데 이미 법이 있어서 이 특별재판부뿐만 아니라 영장 전담 재판부도 구성이 가능해요?
영장 전담 법관도 그 추천위원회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은 되어 있습니다.
법관도. 그러면 특검에서 영장 청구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지정한 영장 전담 법관이
정담 법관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법은 지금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법이 지금 발의되어 있어요.
이미 발의돼 있어요?
네, 발의되어 있습니다.
115명의 국회의원들이 공동 발의자로 참여해서 발의가 돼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헌법적 쟁점은 이미 예전에 검토가 다 돼 있기 때문에 통과시키면 되는 거죠.
나이스다 이거. 근데 지금 일단 사법부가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지금 요구하고 계신 거고 법사위원장으로서.
예, 제대로 작동해라. 만약 안 하면 뭐 그 법 기존에 있는 법이 제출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검토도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일단 겁을 세게 준 겁니다, 사실은.
검토만 하지 마시고. <laughs> 왜냐면 계속 검토만 하지 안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면 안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좀 변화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그래요?
네.
예.
그리고 김건희 같은 경우에는 뭐 특검 기간 내에만 좀 본인이 뭐 이렇게 지연시키고 하면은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특검법에 정한 기한이 빠듯하게 되면 특검법을 또다시 발의해도 됩니다.
특검 연장해야죠, 그러면.
연장해도 됩니다.
그렇죠.
연장하는 거로 개정해도 되고.
예, 연장해가지고 이 김건희 특검법, 김건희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전략은 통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법의 주요 수사 대상이 됐던 사람들이 막 잠적한다든가 뭐 해외로 도피한다든가 뭐 아니면은 그 연락을 끊고 뭐 이 특검 끝날 때까지만 붙잡히지 않으면 돼. 뭐 이런 얘기 한다는 게 나오잖아요. 근데 과거의 특검은 그랬죠.
그랬죠. 예.
특검을 끝나버리면 특검 합의가 워낙 어려운 사안이라 여야 한번 합의하기가, 그리고 합의를 해야 통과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특검 한번 발족하는 게 어려웠고 그게 끝나버리면 다시 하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네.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뛰면 도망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도 있으니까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누군데요?
<laughs>
누구냐? <laughs>
<laughs> 우리 법사위원장님이 뭐 캐릭터를 저기 파악해야 되는데 누굽니까? <laughs> 자, 밀양 이기훈 선생이라고 있는데 그 양반은 지금 그 저기 뭡니까, 삼부토건 주가 조작 주요한 혐의자 중 한 사람인데 지금 그 양반이 했다는 얘기가 알려지기로는 특검 끝날 때까지만 도망다니면 된다고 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끝날 때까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를 국회에서 보여줘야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 박은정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특검이 끝난다 하더라도 사건이 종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그래서 충분히 더 수사할 수 있는 거고.
아니 근데 일반 그들도 다 알죠. 수사를 당해봤으니까. 제 말은 그들은 특검 끝나고 나서 그냥 검찰로 돌아가면 검찰하고 어떻게 어떻게 딜을 칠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검찰 안 돌아간다 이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맞아요.
그럼 더 센 특검 만들어요.
그렇죠.
네.
특검 끝나면 또 특검 할 거고 해결되지 않았으면 그거 모아서 또 특검 할 거다.
그러니까 검찰로 사건이 안 돌아갈 거다라고 생각하게 만들든지 아니면 검찰로 돌아가도 소용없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저 사람들은 여전히 검찰은 자신의 편이다. 또는 윤석열, 김건희를 검찰은 봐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과거를 봤으니까.
예. 과거에 계속 그런 과거에 그런 어떤 경험들을 했겠죠.
혹은 뭐 돈의 힘으로 통할 수 있을 것이다.
예, 이기훈은 아마 김건희 특검에서 잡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저희들이 사람 잡는 게 검사들이에요. 그래서 이기훈이 아마 어디에 지금 도망 다니고 있을 텐데 저희가 추적이 가능하고 이기훈을 도와주는 그 사람들을 범인 도피로 계속해서 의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기훈이 움직이지 않으면 어딘가에 짱 박혀 있으면은 잡는 게 가능하거든요.
강력 처벌해야지.
근데 움직이면 힘들기 때문에 이기훈이 움직이는 걸 도와주는 사람들을 범인 도피로 전부 다 의율해가지고 압박해 들어가면 김건희 특검에서 충분히 잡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경찰에서 검거팀, 경찰에서 10명 지원했다고 하던데 그 사람만 잡으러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도망갈 수도 없지만 도망간다 하더라도 좀 이따 돌아올 수 없다. 특검은 안 끝난다, 얘들아.
만약에 이 삼특검이 시간이 다 됐는데 해결되지 않는 사안이 있다. 그럼 다시 모아가지고 그걸 또 특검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맞죠.
다음 법사위 열리면요, 박은정 의원님이 그 얘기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고 제가 그러면 아주 좋은 안이라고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겠습니다.
강력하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망다니도 소용없다 이렇게.
예.
예.
저도 기억하기로는 특검 가지고 몇 달 떠들지만 그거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게 되고 다른 사건들이 벌어지니까. 그러면 몇 년쯤 있다가 그 사람이 이렇게 됐어 하고 조그맣게 단신으로 난다든가 그런 경우를 정말 많이 봤단 말이죠.
많이 봤었죠.
네, 이 삼부토건 주가 조작 시세 조정은 그 자본시장법에 무기 그다음에 징역 5년 이상 이렇게 되어 있는 굉장히 중대범죄이거든요.
많이 봤죠.
그래서 나중에 단신으로 뭐 그 사람 뭐 풀려났어, 뭐 집행유예 받았어 이럴 수 있는 사안이 절대 아닙니다.
이거 혹시 또 가능합니까? 위원장님? 이런 범죄들은 꼭 범죄 수익이 어딘가에 쟁여 있는데 그걸 찾기가 항상 어렵잖아요.
예.
더군다나 이렇게 특검처럼 시한이 있으면 그 시한 내에 그 수익을 찾기가 정말 어려운데, 그런데 이 적어도 이재명 임기 내내 그리고 아주 강력한 입법으로 그런 범죄 수익은 찾을 때까지 팀이 해체되지 않고 계속한다. 이런 거 가능합니까?
이게 지금 범죄 이익에 대한 환수법이 있을 텐데 그 내용을 저도 정확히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잘 검토해서 이런 사건들에 대해서 더 범죄 수익이 환수 강력하게 할 수 있는 거고 그 기간도 연장하고 인력도 보강할 수 있는 그런 법 검토하겠습니다.
그렇죠. 돈을 뺏어야 돼요. 돈을.
아니 근데 그거는 법무부 장관께서
예, 예.
네.
김건희 범죄 수익 환수팀 만들어라 하면 돼요.
맞아요.
아, 그래요?
얼마 전에 이제 대통령님이 재난참사 피해자 가족분들을 모으셨거든요.
네.
네.
저도 그때 배석했는데 대통령님이 그 자리에서 바로 지시하신 내용이 뭐냐면 참사 피해자 및 그 가족들에 대한 혐오 발언하는 사람을 수사하고 처벌한 전담팀 만드세요. 그럼 만드는 거예요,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계속 그래서 만들겠습니다라고 했더니 대통령이 한마디 더 붙이셨어요. 그 일만 하게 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구나.
<laughs>
<laughs> 이거 만들어야 돼요.
예.
네, 법무부 장관께서 뭐 이게 범죄 수익이 그 확보가 뭐 김건희 특검법 내에서 이제 좀 덜 됐다면 검찰에다가 범죄 수익 환수하는 부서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것만 하는 팀을 만들도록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 별도 기구라도 만들어야 되고, 저는 거기다가 필요하면 국정원 지원하세요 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팀을 만들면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아, 이 범죄 수익 이거 찾아먹기 어렵다 이거.
이제 앞으로 검찰개혁 이루어지면 검사분들 할 일이 별로 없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해외
그러니까 거기다 충분히 인력 남으니까 집중 투자해서 사실은 그런 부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별도 기구가, 그러니까 그 공수처가 따로 하나 있으니까 처음에는 공수처 인력 가지고 뭘 하겠나 비아냥도 많이 당했고, 그리고 공수처 스스로도 처음엔 좀 헤맸는데 좀 지나니까 너무 다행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공수처가 있었던 게.
맞아요.
그렇게 뭐 하나 강력한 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범죄 수익은 절대 꿀고 갈 수 없다.
음.
그 김건희 같은 범죄 유형들은 돈을 뺏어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지 부활을 못 합니다. 돈을 뺏어야 된다. 그런데 그게 금방 안 찾을 거니까 막 파킹한다고 하잖아요. 몇 년간 잠겨놓을 수도 있으니까 그 쟁겨놓는 게 살아있을 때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자신들이 살아있을 동안은 돈을 못 쓰게 만들어야 돼요. 적어도 못 찾겠으면 아예.
음.
실제로 검찰에서 이제 전두환 그 당시에 전두환 그 사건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 전두환 추징을 계속했거든요.
예.
최근까지도 했단 말이죠.
네.
그 사건에 대해서만. 그래서 이 사건도 충분히 그렇게 범죄 수익을 추적해가지고 몰수 보전하고 이렇게 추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특별법을 만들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특별한 수사팀을 만들든.
초강력하게.
네.
예. 그래서 내 살아생전 이 돈을 못 쓰겠다. <laughs> 만약에 찾아낼 수 없다면 쓰지 못하게 끊임없이 감시하는.
그러니까 세계 특검이 지금 작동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내란 특검이라든가 채상병 특검은 그 수사의 범위와 대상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최장기간 150일 안에 충분한 결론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김건희 특검법은 내용이 너무 광범위해요.
예.
맞아.
그래서 사실은 이 세 개의 특검법을 똑같이 150일로 맞춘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사실은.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수사가 철저히 이루어지지 못한다고 하면, 그 시간이 없다고 하면 뭐 다시 특검 발의해서 충분히 하고, 그 방금 우리 공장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 이익의 환수도 국민적 정서에 진짜 부합하거든요.
연장하고. 예. 예.
그 갖다가 좋은 데 써야죠. 그
음.
그러니까요.
돈. 개인 신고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방법들까지 같이 더 검토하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찾아야 끝까지. 예. 그 국세청이랑 사정기관들 추적하는데 특화된 사정기관들 혹은 국정원까지 다 합쳐가지고 힘을 몰아주는 대테러 센터가 있듯이, 예. 범죄수익 환수 센터가 있어서 그 상시 기구로 끝까지 찾는다라고 하는, 그래서 끝까지 실제 찾아내고 막.
네, 맞습니다. 저희 중수청 만들어지면 이제 검찰 수사관 6천 명이 아마 중수청으로 동의하면 이제 들어갈 건데 그 6천 명 수사관 중에서 여기에 특화된 전문성 있는 수사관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부분 중대범죄잖아요. 그러니까 중수청이
중대범죄죠, 이것은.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할 만한 사건들이고.
그리고 이 정도 액수면은 권력형 비리, 권력이 중간 어딘가에 껴 있어요.
예. 맞죠. 예. 음.
그렇지 않으면 이런 큰 금액은 손쉽게 얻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하여튼 김건희 특검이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최근에 드러나는 거 보면은 막 당원을 막 특정 종교에서 밀어내는 행위라든지 공천 과정에 광범위하게 뭔가 누군가가 영향을 미쳤다든지 이런 사건들도 좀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예. 이 패밀리는 평생 평생 해왔던 범죄들이 지금 드러나는 거라서 저는 <laughs> 아주 많을 거라고 봅니다. 아주. 자, 그 중에서 가장 땡기는 건 저는 영장 전담 판사 부분인데 요거 그 법사위원장님께서 좀 신경 좀 써주십시오.
네.
저희.
예, 우리 박은정 위원님이 말씀하신 내용도 있는 거고, 하여튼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증거인멸이 도저히 우리가 없다 해서 다 기각시키는데 이게 너무 추상적이고 애매해요.
예.
그러다 귀에다 붙이면 귀걸이, 코에 붙이면 너무 자의적 판단이 많아서 이 부분도 한번 심도 있게 한번 검토를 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자체가.
그 김건희 특검에서 처음에 김예성에 대한 영장, 압수수색 영장이 세 차례나 김예성 관련 기각됐다는 언론 보도 봤거든요.
예, 기각됐죠.
그런데 김건희 특검법에는 김예성 관련한 사건이 수사 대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련 인지도 가능하고 대통령의 지위를 이용해서 수익을 창출한 얻은 경우에는 김건희 특검법 수사 대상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법원에서 그것을 굉장히 엄격하고 좁게 해석을 해가지고 그것을 기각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후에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하니까 김예성에 대해서는 또 체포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예.
그래서 법원에서도 이 사건이 국민적 관심이 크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계속 그 법원이 과연 제대로 정당하게 판단하지 않으면은 국민들이 분노하거든요. 그래서 정신 차리고 앞으로 영장을 내야 됩니다.
맞아요.
더구나 이 사안들은요, 시한도 정해져 있고, 그리고 권력형 비리가 분명한데, 이거를 그 법 조문 기술적으로만 해서 좁게 해석해가지고 계속 기각시키는 걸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특수한 상황. 사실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절체절명한 사안인데 일반 자범들을 영장을 발부하거나 압수수색을 발부하는 기준대로 똑같이 적용시키는 거거든요.
그때는 발부됐을 거였어요.
아니에요. 자범들은 다 영장 발부돼요.
다 발부됐을 거예요.
그럼 자범들은 봐주고 이것은 아니 자범들은 처벌하고 이것은 봐주는 식이 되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꼭
네.
거구나.
뭐 재벌들이나 힘센 정치인들에게는 굉장히 법에서 정한 요건을 엄격하게 그 형식적인 논리만 가지고 따지고 이게 이제 재판부의 옛날부터 지적되었던 문제인데 여전한 것 같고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해놓고 저희가 그 이제 법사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이런 사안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자, 법사위원장님하고 저희가 거리를 텄기 때문에 가끔 요 멤버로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